일본에는 아직도 전쟁 직후 가난했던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뿌리 깊게 박혀있고 혐한을 부추기는 사회 분위기가 망연합니다. 이 때문에 자신들이 익히 듣고 알아왔던 모습과 너무 다른 한국의 모습에 평생 일본 밖으로 나가본 적이 없는 일본인들은 한국의 땅을 밟자마자 넋이 나가기도 하는데요. 일본인들이 처음 한국에 방문했을 때는 보통 서울거리의 활기와 자신들이 들어왔던 가난하고 힘들어 보이는 한국인은 온데간데 없는 모습을 보고 매우 당황합니다. 이후 일본보다 한층 더 선진화된 대중교통과 전자결제의 대중화, 그리고 건장한 한국인들의 외모를 보고 또 한 번 당황하죠. 처음에는 놀라움과 낯선 감정을 느낄 뿐이지만 한국의 매력에 서서히 빠져들어 친한파로 전향하는 일본인들도 생겨나곤 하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최근 한국에 여행 갔다가 친한이 되어버렸다라는 제목의 글이 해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남성의 글을 본 일본인들은 경악과 동시에 온갖 반론을 쏟아내었는데요. 이 글은 빠르게 퍼지며 한국 커뮤니티에까지 전해졌습니다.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내 딸은 고등학생인데 BTS와 한국 드라마의 열혈 팬이다. 나는 한국에 오기 전까지만 해도 혐한이었어. 그래서 딸이 한국 이야기를 하면 그놈들은 일본을 싫어해 라고 말을 끊기만 했다. 딸하고는 대화 자체가 안 됐지. 어느 날 딸이 갑자기 아르바이트로 돈을 모아와서는 나에게 한국 여행 갈 거야. 허락해줘 라고 말하는 거야. 나는 당연히 안 된다고 했다. 그때까지만 해도 한국은 가난하고 미개한 거짓 선진국이라는 뉴스를 믿었고 일본인을 보면 돌을 던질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래도 딸이 너무 가고 싶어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나랑 같이 가는 조건으로 허락했어. 한국에 도착해서 비행기에서 내릴 때까지만 해도 나는 그 상황이 너무 싫었고 집에 가고 싶었어. 그런데 딸과 함께 서울 이곳저곳을 관광하다 보니 문득 위화감이 들더라. 내가 듣던 한국은 분명히 못 사는 나라인데 막상 와서 보니 내가 살던 도쿄랑 별 차이 없어 보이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면 너희가 싫어할지도 모르지만 사실 거의 모든 게 도쿄보다 발전되어 보이고 세련돼 보였어. 일단 눈에 들어온 건 도로와 보도가 일본보다 훨씬 넓었고 차들도 엄청 크고 다양한 차가 많았다는 거야. 그리고 지하철역도 엄청 깔끔하고 거리의 간판이나 건물들이 정말 엄청나게 멋졌어. 이 충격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다. 길에 지나다니는 사람들은 성형을 했는지 안 했는지 보단 딱 봐도 활기차 보이는 표정, 그리고 멋진 스타일이 먼저 눈에 들어왔어. 정말 깜짝 놀랐어. 드라마 속에서나 나올 것 같은 사람들도 엄청 많이 봤다. 하지만 말로만 듣던 혐의를 만날까봐 조마조마하던 차에 나와 딸이 한동안 구글맵으로 길에 서서 가게를 찾고 있었는데 갑자기 근처에 있던 커플이 영어로 말을 거는 거야. 일본어를 하고 있으니까 일본인이라는 걸 알고 괴롭히려는 건가 생각했다.
나는 당연히 영어를 못하니까 딸이 서툰 영어로 대화를 했는데 그와 대화를 나눈 딸이 하는 말을 듣고 경악했어. 커플은 우리에게 도와드릴까요? 라고 영어로 물어봤고 찾고 있던 가게까지 길을 안내해주겠다고 하는 거야. 모르는 사람을 당연한 것처럼 도와주는 게 정말 이해가 안 되더라. 딸은 내가 망설이자 한국인들은 원래 친절해 라고 말하고 나를 끌고 갔어. 그리고 정말 목적지까지 그들이 데려다 주었어. 난 살면서 당연히 일본인들이 아시아에서 가장 우월한 유전자를 갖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모든 생각이 산산이 부서지는 순간의 연속이었지. 젊은이들이 한국을 통해 여러 가지 배우고 있고 한국 문화를 추종한다는 뉴스를 보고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어 보였다. 그런 생각을 하던 와중에 딸이 내 눈치를 보면서 한국 여행이 어땠는지 물어보더군. 내 솔직한 기분을 말했는데 그것을 듣고 엄청나게 좋아하는 딸을 보니 한국에 오길 잘했다라는 마음이 들지 않을 수 없었어. 그리고 현재는 딸과 한국 드라마를 같이 보면서 즐겁게 대화를 나누거나 가끔 한국 음식을 먹으러 함께 간다. 이렇게 멋진 추억을 만들어준 나라를 어떻게 좋아하지 않을 수 있겠어. 그렇게 한국에 여행을 다녀와서 친한이 되어버렸다. 너희들 보고 한국을 좋아하라는 말은 아니다. 이 글의 의도는 알다시피 일본 미디어에서는 혐한하는 뉴스가 너무 많으니까 조금은 객관적으로 판단하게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쓰는 것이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글인데요. 물론 한국에 원래부터 관심이 많고 한국을 동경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일본의 10에서 20대의 경우 한국에 놀러오면 역시 기대했던 것만큼 멋지다 라는 반응이 주를 이룹니다. 하지만 그 외의 경우 생각의 차이가 굉장하죠. 여기에 한국인들의 인간성에도 들은 다시 한번 새롭게 느끼게 됩니다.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외국인들에게 무척 친절하죠. 일본 자체에는 미운 마음이 있을지 몰라도 일본인 개인들에게는 친절한 한국인이 대다수입니다. 자신들이 혐한을 하니 한국인들도 일본인들에게 그렇게 막대할 줄 알고 꼬투리를 잡기 위해 자신만만하게 한국 땅에 발걸음을 내디딘 일본 우익들은 한국인들의 친절함에 어찌할 바를 몰라하죠. 그리고 그의 말처럼 일본의 도로 사정은 한국에 비해 매우 열악한 것이 사실입니다. 한국과 달리 일본은 다차선의 넓은 도로가 극히 적은 편입니다. 일본은 상당히 많은 도로가 최소폭을 유지하고 있어 초보 운전자에게는 아찔한 부분인데요. 한국의 차선폭은 최소 3m부터 3.5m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본의 차선폭은 2.75m부터 3.5m까지로 규정되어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어디든 2.75m의 차선이 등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또 하나의 차이점은 한국에서는 웬만한 도로에 갓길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일본에는 한국과 비교하면 갓길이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갓길도 없고 폭도 좁은 도로에서 긴급 상황이 발생한다면 심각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편 그의 글에는 일본인들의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는데요. 일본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잠깐 여행을 가봤다고 해서 그 나라의 전체를 봤다고 할 수 있겠어? 겉으로 보기에는 좋아 보여도 속은 거짓말로 가득한 국가가 바로 한국이다. 내가 도쿄와 비슷하거나 더 발전되어 보인다고 한 모든 게 일본이 전해준 기술 덕분이다. 한국은 그에 대해 고맙다는 말조차 안 한다. 요즘 젊은이들은 생각이 없으니까 그런 나라의 문화에 사족을 못 쓰는 거지. 너는 좀 정신 차릴 필요가 있어. 여기서 이러지 말고 그냥 가족들이 전부 한국으로 이민 가는 건 어때? 반일 국민으로 낙인 찍히고 싶지 않으면 일본은 너희 같은 사람들을 필요로 하지 않아. 정신승리를 위해 이를 갈고 있는 일본인들은 한국에 대한 그의 글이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봅니다. 얼마 전 일본 요미우리 신문에서는 일본이 좋은 제품을 만들면 팔린다는 기술 신앙에 빠져 일본의 전자, 반도체 기업들이 세계에서 소외됐다고 지적했는데요. 거기에 동양경제는 일본 가전이 세계에서 먹히지 않는 근본 원인이 일본 특유의 지나친 완벽주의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본의 모노즈쿠리에 따른 완벽함의 추구가 요즘 시장 트렌드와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긍정적 어감을 위해 완벽주의를 언급했겠지만 결국 일본이 시장 변화를 못 따라간 것뿐입니다. 그러면서 한국에 아주 오래전 돈을 받고 기술을 전수해줬다는 것을 몇십 년 동안 생색내고 있죠. 이렇게 갈라파고스화된 국가에서 사는 그들은 한국의 급속한 발전을 인정하지 못하고 그들만의 세상에 갇혀 아무 증거도 없이 한국은 가난한 나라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바람과 다르게 한국은 연구개발 지출과 생산 능력, 기술 상장 기업의 집중도 등을 분석해서 내놓은 블룸버그 혁신지수 상위 60개국 중 작년에는 2위, 올해는 1위를 차지할 정도로 놀라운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작년과 올해 10위권 내에도 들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에 당연하게 존재하는 걸 보고 충격을 받는 일도 비일비재합니다. 그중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는 세계에서 일본밖에 없다고 알고 있는 일본인들이 매우 많습니다. 실제로 일본인들이 일본 자랑할 때 절대 빠지지 않는 것이 사계절이고 이는 일본 노래에도 자주 등장하는데요. 2021년 곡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가사에 일본에서 태어나서 다행이다라는 제목의 가요에서도 자국에 대한 지극한 애정을 표현하는데요. 일본에서 태어나서 다행인 이유로 사계절을 자랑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들이 아무리 작은 부분에서라도 어떻게든 자부심을 찾으면서 살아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일본은 아직 도어락보단 열쇠를 많이 쓰기 때문에 한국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본에 놀러 갔는데 일본의 친구가 이런 거 처음 보지? 라는 식으로 자랑스레 도어락에 대해 알려주길래 어이가 없었다. 한국에는 이런 거 다 달려있다고 말해주니까 엄청 놀라더라. 같은 경험담도 종종 나옵니다.
이 정도면 일본인들 눈에는 한국이 어떻게 보이는지 궁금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일본인들이 한국의 정보에 무지해서 일어난 해프닝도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영국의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은 누구도 해낸 적 없는 성취란 누구도 시도한 적 없는 방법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라고 말했습니다. 혁신을 지향하고 자문화 중심주의를 고집해온 일본이 앞으로 맞이할 미래가 너무도 투명합니다.